신상 제품들이 엄청 쏟아졌잖아요. 세정력이 너무 좋아요. 진짜 많이 썼다니까요. 사용감이 그렇게 좋다고 lip and cheek 제품이라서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상세 페이지랑 컬러감이 달라가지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효블리입니다. 요즘 신상 제품들이 엄청 쏟아졌잖아요. 보통은 제가 뷰티 제품들 다 branded 별로 영상을 만들거든요. 근데 오늘은 좀 간략하게 이렇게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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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보여드려보려고 합니다. 몸은 하나인데 제품이 너무 많아서 요즘 많이 보이고 있는 이런 제품들 저는 써보면서 어땠는지 좀 얘기를 해보고 싶더라고요. 어떤 신상 제품들이 있는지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는 요겁니다. 요거는 재윤님이랑 마몽드랑 함께 만든 클렌징 밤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거를 이렇게 지금 한 통을 거의 다 비우게 되었습니다. 저는 원래 바닐라코 클렌징 밤이랑 에이프릴 스킨의 그 당근 클렌징 밤 그 두 개를 되게 잘 썼어요. 근데 그것들을 다 뛰어넘고 제 최애 클렌징 밤이 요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제가 재윤님이 추천해주신 제품들 중에 몇 번 실패를 한 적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정말 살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마침 클렌징 밤도 떨어졌고 저한테 안 맞아도 뭐 여러분들께는 저한테는 안 맞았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되니까 좀 리뷰도 할 겸 사봤어요. 한 번 쓰고 나서는 이 클렌징 밤만 손이 가더라고요. 얘를 진짜 매일매일 쓰는 것 같아요. 클렌징 밤이 좋은 점이 뭐냐면요. 일단 처음에 저는 썼을 때 향이 되게 좋았어요. 넘버즈인 클렌징 밤은 저 처음에 약간 고무 냄새? 익숙해지지 않는 거예요. 약간 테라피 향 같은 그런 느낌도 살짝 있으면서 진짜 미세하게 시원한 그런 느낌도 나고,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세정력이 너무 좋아요. 아이라인이랑 마스카라 이런 게 싹 다 지워집니다. 워터프루프뿐만이 아니라 마스카라까지 한 번에 클렌징이 되는 거예요. 사실 제가 바닐라코 클렌징 밤도 한 번에 클렌징이 되기 때문에 썼던 건데 바닐라코는 무향이거든요. 근데 얘가 향도 좋고 클렌징이 정말 잘 돼요. 그래서 제 요즘 최애 세안제로 등극을 했습니다. 마켓 했을 당시에는 그냥 하나만 샀는데 좀 여러 개 살 거라고 후회하는 그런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게 정말 괜찮아가지고 여러분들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킨케어 신상템으로는 이번에 Torriden에서 새로운 크림이 나왔더라고요. 기능성 라인으로 콜라겐 탄력 크림이에요. 사실 저는 탄력, 콜라겐 이런 이름이 좀 들어가면 무겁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잘 아시죠? 저는 피부가 얇은 수부지 피부라서 두꺼운 크림을 올리면 바로 피부에서 뱉어내거든요. 그래서 저는 겨울에도 무거운 크림을 잘 안 쓰고 묽은 크림을 주로 사용을 합니다. 솔직히 콜라겐 크림이 잘 맞았던 적이 진짜 없어요. 아예 없었던 것 같은데? 근데 제가 이 제품 한 달 정도 테스트 보내주셔서 써봤거든요. 근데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지금 이 크림을 거의 다 썼거든요. 얘를 진짜 밤낮으로 계속 썼는데 이게 무거운 콜라겐 크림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건성이나 무거운 콜라겐 크림에 익숙해져 있으신 분들한테는 좀 당황스러우실 수 있는데 정말 정말 좋은 제형이더라고요. 토출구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바르기가 너무 좋고 오늘도 화장하기 전에도 발랐거든요. 수분 앰플 같은 거를 충분히 적시고 이 크림을 바르면 건조하다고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크림을 좀 얇게 한 두 번 정도 레이어드해서 발라주거든요. 근데 얘가 너무 좋은 게 여러분, 탄력 크림인데도 제형이 너무 부드럽고 엄청 흡수가 빨라요. 흡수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제가 얘를 거의 매일 썼거든요. 화장 전에 발라도 이게 밀리지가 않고요. 답답하거나 끈적임은 없는데 산뜻하게 쫀쫀 탄탄한 마무리감이 장점인 탄력 크림입니다. 그래서 스킨케어 신상 라인 중에서는 제가 이 크림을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이렇게 탄력 라인인데 제형이 가벼워도 괜찮나 싶잖아요. 근데 이게 분자 크기가 다른 5가지 복합 저분자 콜라겐이랑 시너지 성분으로 탄력에 좋은 펩타이드, 아미노산, 히알루론산 이런 성분들이 같이 들어가져 있어서 콜라겐 유호 성분이 피부에 더 잘 흡수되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뭔가 이 탄력 크림을 쓰면서도 피부가 좀 쫀쫀해진다 이런 느낌이 느껴졌습니다. 실제 인체 시험 적용까지 완료한 그런 제품인데 모공 크기 감소, 주름 개선 인체 적용 실험까지 완료한 제품이라서 저도 이런 걸 보면서 좀 더 믿고 쓰는 편이거든요. 저는 모공 탄력이랑 주름 보습 케어까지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크림 쓰면서 피부도 조금 더 쫀쫀해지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도 나이를 좀 먹었어요. 그래서 탄력 라인이 너무 필수고 바르고 잘 때마다 피부가 쫀쫀해지고 좋아 보이니까 매일매일 쓰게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보통 탄력 라인을 매일 쓰진 않거든요. 수분같이 기본 라인을 매일 쓰고 이런 탄력 라인은 좀 약간 서브템으로 쓸 때가 많았어요. 그래서 낮밤 루틴도 저는 좀 다르게 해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이 크림을 제가 일부러 낮밤 계속 발라봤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또 Torriden에서 나왔잖아요. 성분 구성이 또 되게 순하고 너무 잘 만들어져서 그런지 제 피부가 진짜 예민해지거나 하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피부가 좀 체하는 일 그런 일도 없고 제형이랑 성분 둘 다 매일매일 쓰기 좋은 그런 크림으로 나왔습니다. 이 제품을 시드니님이랑 공동 개발을 했대요. 이 제품을 만드실 때 매일매일 부담 없이 쓰기 좋은 모공 탄력 라인을 만들고 싶어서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좋지 않아요? 매일 쓰기 좋은 콜라겐 라인이라는 점에서 저한테 정말 큰 장점으로 와닿았던 것 같습니다. 진짜 많이 썼다니까요. 진짜 잘 쓰게 됐어요, 얘를. 그리고 여러분, 이 크림을 듬뿍 발라주고 이 겔 마스크까지 해주잖아요. 더 특별한 케어를 해줄 수가 있는데 제가 이 마스크팩은 아껴 쓰고 있어요. 피부 탄력이랑 탄탄한 보습감을 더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특별 케어를 해주시면 정말 좋습니다. 그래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제가 특별 케어를 해주고 있거든요. 이 셀마이징 마스크는요, 보습력이 날아가지 않고 피부에 착 붙는 엠보 겔 시트라서 얼굴 굴곡에 맞게 딱 밀착이 되고 자기 전에 이제 스킨케어 하고 나서 TV 보고 뭐 할 일 좀 하다가 이거 딱 떼어놓고 자면은 진짜 좋더라고요. 이게 얼굴 라인에 모자람 없이 좀 여유롭게 나왔는데 흘러내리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딱 떼어내고 나면은 이 크림도 뭔가 싹 흡수되어 있는 쫀쫀한 느낌이 나니까 화장 잘 먹어야 된다 하는 날에도 요거를 써주고 있어요. 이 크림이랑 마스크 같이 쓰면 조금 더 탄력을 잡아줄 수 있는 느낌이 나니까 이렇게 두 제품 같이 써보는 걸 추천드려요. 여러분, 이 제품이 Torriden에서 처음으로 나오는 기능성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준비된 혜택들이 아주 많습니다. 증정 60ml에 10ml까지 추가 증정되는 올리브영 단독 기획 세트가 또 있거든요.
요거 런칭 프로모션으로 10,000원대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콜라겐 겔 마스크 얼굴 집중 케어용으로 올리브영 단독 입점이 되거든요. 할인해서 3,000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딱 7일간만 기획전 열고 있거든요. 하트 백스테이지 핀은 선착순 증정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추가 혜택 내용은 더보기에 기재해놓도록 할게요. 탄력관리 입문템으로도 너무 좋아서 저랑 피부타입 비슷하신 분들은 한 번씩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조금이라도 마음에 안 들면 괜찮다고 말 절대 안 하거든요. 진짜 이 크림 너무 괜찮아요. 요즘 립세린이 정말 많이 보이고 있지 않나요? LG생건 16개 브랜드에서 이 립세린이라는 제품을 출시를 했는데요. 용기도 이게 특허받은 용기로 나왔잖아요. 이렇게 돌리면 나오는 형태의 제품을 출시를 했는데 사실 저는 이 제품을 그렇게 막 좋다고 느끼진 않거든요. 제가 처음 써보고 바로 처박템이 돼버린 게 바로 이 글린트 립세린이었는데 용기가 불량으로 나오는 게 정말 많더라고요. 한 번에 막 와르르 나오기도 하고 이게 양도 막 일정하게 나오는 것 같지도 않아요. 이게 돌려서 안 나오는데 한 번에 또 와다다 나올 때가 있거든요. 저는 그렇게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게 또 튜브 타입도 아닌 것이 손으로 바르게 좀 이게 돼 있는 건지 잘 모르겠고 약간 저는 애매하다고 느끼거든요. 특히나 이 글린트 제품은 너무 그 물풀처럼 늘어나는 거예요. 사용감이 그렇게 좋다고 느껴지지 않아서 손이 잘 안 가더라고. 비욘드에서 나오는 이 아쿠아 얘도 좀 플럼핑 효과가 있다고 해서 사봤는데 플럼핑 효과가 막 그렇게 큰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냥 화하기만 하고 얘는 좀 덜 끈적이긴 했거든요. 근데 제 리뷰 보신 분들은 아시지만 저는 워낙 입술이 각질이 좀 두꺼운 편이거든요. 각질이 좀 잘 안 녹는 입술이에요. 바세린을 써도 저는 입술에 효과를 못 느끼거든요. 제가 에뛰드 진저슈가 립 마스크 올린 그 쇼츠 영상 있어요. 근데 거기에 그냥 바세린 바르고 자면 된다고 하는데 제가 그 영상에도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도 왜 그렇게 말하는지 모르겠거든요. 바세린으로도 전 입술에 각질이 안 녹아요. 그래서 약간 애매하게 이렇게 각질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얘도 써보면은 약간 그래요. 입술에 각질이 약간 덜렁덜렁하고 얘도 밤 타입이다 보니까 지워지면 입술이 너무 건조해지고 그래서 보습력이 좋은 것도 잘 모르겠고 용기도 차라리 그냥 이렇게 좀 튜브 타입으로 바르기 좋은 그런 걸로 나왔으면 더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솔직히 저는 립세린보다 이런 투명 plumper를 쓰는 걸 더더더더더 선호하기 때문에 요거를 요즘에 정말 많이 써요. 최근에 제가 또 이거 보여드렸었죠? 어뮤즈의 plumper. 얘가 그냥 투명 plumper예요. 밤 타입보다는 이런 수분막을 코팅해주는 글레이즈 타입이 훨씬 더 수분 지속력이 오래 저는 된다고 느껴지더라고요. 틴트를 바르고도 입술이 좀 건조하다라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런 plumper를 그 위에다가 올려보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요즘에 약간 틴트를 바르고 광이 좀 부족하다 할 때 이런 투명 plumper를 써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개는 좀 플럼핑 효과까지도 괜찮더라고요. 미세하지만 저는 좀 확실히 BNA가 느껴지는 그 정도의 플럼핑 효과가 있기는 있어요.
다음은 여러분 요거 보셨나요? 이번에 바이탈 뷰티에서 새로 나온 이 먹는 레티놀 제품인데 이게 피부과 전문이랑 공동 개발한 제품이래요. 제가 레티놀 제품이 맞는 것도 있는데 모든, 그러니까 10개 제품이 있으면 뭐 거의 하나 맞는 정도? 모든 레티놀 제품은 다 잘 맞아 하는 편은 아니에요. 그런데 먹는 거는 좀 그래도 피부 부담이 덜하지 않을까 해서 사 먹어봤거든요. 제가 이거 거의 지금 다 먹어갔는데 이번 올리브영 세일 기간에 두 개를 더 쟁였어요. 근데 세일하니까 엄청 또 싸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좋았던 점은 요거 하나 해가지고 10,000원 후반대였어요. 다른 이너 뷰티 제품들은 솔직히 10,000원대 제품이 거의 없거든요. 막 30,000원 이렇게 넘어가는데 얘는 가격 대비 조금 괜찮겠다, 좀 먹어볼만 하겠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구매를 해봤고, 그래서 효과가 어떤데요? 라고 물으신다면 이걸 먹는다고 광채가 막 폭발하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제 주변에서도 그렇고 이거를 먹어본 사람, 다른 리뷰도 보니까 좀 그런 트러블들이 덜 올라오더라 라는 후기가 있더라고요. 제 주변 지인들 중에도 이거 먹고 좀 그런 것 같다라고 말씀해주시는 분들도 있고, 자기가 이걸 먹었는데 원래는 진짜 트러블이 잘 올라오는 피부래요. 근데 이걸 먹고서 트러블이 좀 덜 올라온다라는 얘기가 있어서, 근데 그 글이 이제 한두 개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효과를 보시는 분들도 계시긴 계신가 봐요. 근데 저는 이제 막 이 호르몬 때문에 피부가 뒤집히고 이런 타입은 좀 아니거든요. 정말 단순히 제품이 안 맞아서 피부가 뒤집히는데 뭐 웬만해서는 제가 기본으로 갖고 있는 루틴들이 있어서 클렌징 제품 잘못 썼다든지 좀 피부 예민하게 만들어졌을 때만 피부가 좀 올라오는 편이라서, 근데 제가 여기에 여드름이 났었단 말이에요. 이런 흔적 같은 게 또 빨리 옅어지고 그런 걸 도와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거는 정말 case by case인데 저한테는 그렇게까지 효과가 있다고 느끼지는 못했으나 이게 또 맛있거든요. 얘가 그냥 비타민 맛이라, 그리고 비타민 A, C, 비타민 D, 비타민 E, 다른 비타민 성분들도 들어가 있어서 요 정도 내가 투자해서 먹어볼만 하지 않은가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총평을 하자면 피부에 와닿는 효과를 보지는 않았으나 매일매일 손이 갈 정도로 맛있게 섭취를 하고 있고 계속 사 먹을 만큼 가격대가 괜찮아서 요 정도는 좀 사 먹어볼 만한 것 같다. 의 총평입니다. 근데 아까 다른 후기들 중에 트러블이 좀 덜 나게 됐다는 분들이 있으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총 40포거든요. 이게 사람마다 좀 다르니까 한 달 정도는 먹어볼 만할 것 같습니다. 극적인 효과가 없다면 잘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비추합니다. 저는 근데 먹을 만한 것 같아요. 영양제? 그냥 좀 하루하루 챙겨 먹는 영양제 개념으로 먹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여러분 이번에 휘프드에서 무화과 라인이 새로 나왔잖아요. 저는 그중에서도 이 바디버터를 너무너무 잘 쓰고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걸 구매해서 쓰고 있는데 와, 이게 진짜 여러분 바디크림 보통 이렇게 대용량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렇게 작으면 뭔가 가성비도 없는 것 같고 이걸 굳이 이렇게 돈 주고 사야 되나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이 용량 대비 가격 무시 못합니다. 바디크림은 듬뿍듬뿍 바르는 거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를 산 가장 큰 이유는 이 바디크림의 효능도 좋기는 좋지만 이게 향이 너무 좋아요. 한 번 딱 발라보고 와, 이거 진짜 내 살냄새 이걸 내 살냄새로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너무 하게 만들었거든요. 150년의 어떤 역사가 있는 프랑스 조향사가 만든 그런 향이래요. 우디 무화과 이런 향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고급스러워. 비싼 백화점 향수에서 날 것 같은 그런 향인데 너무 좋아서 제가 지인한테 이번에 선물로도 했었었는데 자기도 이거 아까워서 못 쓰겠다고 하더라고요. 향이 좋아서. 그래서 여러분 이걸 선물로 하기도 진짜 좋은 것 같고 저는 개인적으로 휘프드 제품을 원래 잘 써요. 그러니까 원래 저도 몇 년째 쓰고 있는 제품인데 이번에 이 바디 버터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 보습감도 너무 좋고 진짜 아껴 쓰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살짝 꾸덕한데 또 이렇게 녹이면 흡수력이 되게 잘 되고 여기는 안 보이지만 이 안에 세라마이드 캡슐이 자세히 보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그 세라마이드 캡슐 때문에 바디 보습이 너무 잘 되고 그러니까 이걸 어떤 느낌으로 쓰고 싶냐면 얘를 좀 이렇게 미니어처 통에다가 담아가지고 좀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얘를 이렇게 향수처럼 이렇게 바르면서 쓰고 싶어요. 저는 원래 플로럴 계열을 좋아하는데 이 우디 무화과가 정말 정말 고급스러워서 그래서 저는 휘프드에 이거를 요청드리고 싶어요. 이 무화과를 핸드크림으로 출시를 해달라. 이거 다 쓰면 또 살 거예요. 그래서 매일 이거를 <laughs> 쓰지는 않고 중요한 어디 가야 된다, 누구 만나러 가야 된다 하는 날에만 이걸로 바디 보습을 해주고 있습니다. 클리오에서 새로운 쿠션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바로 구매를 좀 해서 써봤는데 이번에는 또 민트 쿠션이거든요. 솔직히 제가 클리오 쿠션을 찐 강추템 이런 식으로 소개해드린 적이 한 번도 없었던 것 같거든요. 뭔가 여태까지 나온 쿠션 중에서 저는 이 쿠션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얘가 픽싱력이 좋고 얇게 발리는데 커버력이 좋아요. 여태까지 나왔던 쿠션 중에서 피부 표현이 제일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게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는 게 딱 써보면서 느낀 건데 아 이거 건성분들 수분이 바로 부족하면 뜨겠다라는 게 느껴지는 쿠션이에요. 매트하게 표현되는 그런 쿠션인데 진짜 약간의 광이 올라오는 쿠션이거든요. 그 정샘물 쿠션? 그 쿠션은 건조한 사람들이 써도 뭔가 그렇게 뜨거나 이러진 않는데 얘는 조금 그래도 건성이신 분들은 뜰 수 있을 것 같고 저도 입 주변이 요즘에 조금 건조했는데 그 부분이 좀 이렇게 뜰락말락 하더라고요. 시간이 지났을 때 약간 좀 기름이 올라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쿠션 쓰고 파우더를 좀 쓰려고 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쓰는 이 란제리는 darkening 그렇게 느껴지지 않거든요. 근데 후기를 보니까 좀 어두운 톤, 진저 이런 컬러들은 darkening이 좀 있다고 느끼시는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쿠션은 수정용으로는 좋지 않아요. 수정을 해보니까 좀 뜨더라고요. 한 번 이렇게 얇게 발라서 픽싱시키기에는 좋은데 픽싱력이 좀 빠른 제품이다 보니까 너무 많은 양을 써서 이렇게 두껍게 바르면 이렇게 바로 좀 뭉치고요. 얇게 덜어낸 다음에 두드려서 발라주시면 피부에 예쁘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오늘 이걸로 이렇게 쿠션을 사용을 했는데 제가 써봤던 클리오 쿠션 중에서는 이 쿠션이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쿠션 구매하실 때 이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페리가 말아주는 뉴트럴 아니면 안 돼. 뉴트럴 톤을 저격해서 나온 팔레트 구성으로 이번에 나왔더라고요. 오늘 이 아이 메이크업이 요걸 쓴 거예요. 저는 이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시리즈를 진짜 좋아해요. 이 팔레트는 항상 컬러 구성이 예쁘게 나오고 어떻게 써도 룩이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도 역시 마음에 들었고 제가 이 팔레트랑 좀 비교를 하고 싶었어요. 요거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 요거랑 참 무드가 비슷해요. 요렇게. 아마 근데 포인트 컬러 있죠. 진한 포인트 컬러라든지 그런 게 조금 다른데 그래도 이 봄바람이랑 좀 차별성은 이런 컬러들이 조금 더 진하게 나오고 얘가 거의 포인트 컬러인데 이렇게 저는 이게 좀 뮤트하게 느껴져가지고 이 컬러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명도 차이를 좀 비교해드리고 싶었어요. 이런 차이가 있거든요. 근데 그래도 메이크업은 엄청 뮤트하게 올라가지는 않고 예쁘게 나오기는 합니다. 그래서 데일리하게 쓰기 좋은 제품인 것 같기는 해요. 그리고 제가 너무 궁금해서 이 두 팔레트를 한쪽씩 얼굴에 반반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봤거든요. 근데 둘이 무드가 비슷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안 하면 다른 팔레트를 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오호, 봄바람아 너는 계획이 있구나가 있으신 분들은 굳이 이번 신상 팔레트는 스킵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피에서 이번에 블러셔가 나왔어요. 이게 이번에 30가지 컬러가 나왔거든요. 근데 특이한 점은 얘가 6가지 모먼트가 있고 그 6가지 모먼트마다 5컬러씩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으로 모먼트가 구별이 되고 컬러는 이렇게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패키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lip and cheek 제품이라서 립에도 써도 되고 블러셔로도 써도 되고 이런 제품이에요. 저는 오늘 이거 썼거든요. 위드아웃 블러셔로 사용을 해줬는데 이게 립에다 쓰면 또 블러셔랑 느낌이 다르더라고요. 이 색감이 이렇게 발색을 해보잖아요? 이게 또 연하게 펴바르면은 생각보다 얘가 좀 진하지 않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보는 거랑 이렇게 살짝 블렌딩을 했을 때랑 느낌이 다르죠? 되게 맑고 예쁘게 올라가는데 이게 너무 괜찮다라고 느꼈던 게 지속력이 이게 너무 좋아서 지금 이 메이크업 상태가 10시간이 지난 상태거든요. 입술을 따로 발랐지만 10시간이 지났거든요. 근데 블러셔가 그대로 잘 남아있고 밀착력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실제로 발색을 해보고 발라봐야 이 색감이 어떤지를 알 수가 있는 제품인데 저는 30가지 컬러를 다 살 여유가 아마 우리 스코님이 올려주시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 저도 발색하는 거 가져올 수 있으면 저도 가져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직까지 립에는 안 발라봤거든요. 저는 요즘에도 촉촉 립을 즐겨 쓰고 있는 터라 건조한지 어떤지 이런 것도 제 따로 나중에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7일까지 더현대에서 또 팝업 진행을 한대요. 발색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발색도 해보고 하나 구매하면 키링에다가도 또 다른 컬러를 가져가실 수 있어요. 피에서 이번에 제대로 일을 낸 것 같아요. 이번에 에스쁘아에서 새로운 틴트가 또 나왔는데 꾸띠르 lip tint glaze Chilling Chilling 이 컬러가 되게 유명한 컬러라고 해가지고 저는 원래 이거 하나만 사려다가 리뷰를 해야겠다 이래서 전 컬러를 구매를 했단 말이죠. 저는 지금 이거 칠링 칠링에다가 허쉬드 체리를 포인트로 안쪽에다가 발라서 사용을 해줬는데 이 칠링 칠링이 저는 되게 여릿한 코랄 핑크 느낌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진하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또 착색이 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지속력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께 좋을 것 같고 광은 딱 요 정도 광으로 올라옵니다. 이 허쉬드 체리가 윈터님이 썼을 때는 되게 쿨해 보였는데 실제로는 막 엄청 쿨한 컬러까지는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상세 페이지랑 컬러감이 달라가지고 발색하는 거는 또 제가 쇼츠로라도 가지고 와보도록 할게요. 엄청 시럽광, 코팅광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은은한 광인데 음파를 하면은 광이 좀 잘 깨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음파를 안 해서 발랐고 당연히 물 마시고 이러면 뭐 광택감이야 이런 건 잘 지워지는데 그래도 착색이 어느 정도 있는 제품이라서 지속력이 그렇게 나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이렇게 네모나잖아요. 이거를 열 때 아 이거 생각보다 손이 아파요. 보통 틴트가 이렇게 동굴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열잖아요. 이게 각이 져가지고 이 살이 너무 애리고 아프고 이 틴트 쓰면서 그런 불편한 점을 좀 느꼈어요. 컬러감은 예쁘죠? 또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는 지속력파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렇게 물티슈로 닦아주고 나면은 컬러감이 이렇게 남아있습니다. 잘 남아있죠? 이렇게 밥 먹고 이 상태로 바르면 좀 더 딥해지지 않을까 싶은데 좀 진해지네요. 파하면은 광이 좀 깨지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여러분 저는 여기다가 투명 plumper로 이 광택감을 그러면은 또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신상 뷰티 제품들을 리뷰해봤는데요. 신상들 중에서도 요즘 좀 많이 보이는 제품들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앞으로 신상템들만 모아서 리뷰하는 이런 것도 좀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고요. 우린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오늘 메이크업 제품 보여드렸던 제품들 썼는데 일단 쿠션은 요거 클리오 쿠션 썼고요. 저는 란제리 발랐습니다. 블러셔는 립앤치크 블러리 푸딩팟 위드아웃 요런 컬러 써줬어요. 근데 이거 보이는 거랑 다르다고 했죠? 여러분들이 영상 띄엄띄엄 봐서 지금 바른 립이랑 아까 좀 전에 바른 립이랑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맨 마지막 부분에 제가 이거 plumper 바른 거고 오늘 내내 바르고 있었던 립은 이렇게 칠링칠링이랑 허쉬드 체리 에스쁘아 틴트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팔레트는 페리페라 올테이크 무드 팔레트 페리가 말해주는 뉴트럴 아니면 안 돼. 이거 사용해서 메이크업 해줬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 정보까지 끝!